넷플릭스의 섬뜩한 새로운 실제 범죄 다큐멘터리 시리즈 최악의 전 남자친구가 방영 중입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는 가정폭력의 전력이 있는 오리건주 벤자민 오바디아 포스트가 여자친구를 살해하려 한 끔찍한 사건을 다룹니다. 벤자민은 무엇을 했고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최악의 전 남자친구는 학대하는 파트너로 인해 폭력적으로 변해버린 네 가지 관계를 보여줍니다. 이 시리즈는 생존자, 피해자, 가족 및 수사관들과의 인터뷰를 통해 각 사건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제공합니다. 시즌 일의 첫 번째 에피소드인 악마와의 데이트는 벤자민의 가정폭력과 당시 여자친구였던 저스틴 시멘스가 처했던 일을 이야기합니다. 벤자민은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에 태어나 성인이 된 후 오리건주 메드포드에서 살았습니다. 그는 네바다주 라스베가스로 이사하여 바텐더로 일을 합니다. 그는 다큐멘터리 에피소드에서 엠버로 언급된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엠버와 벤자민은 호텔 데이 클럽에서 동료였으며 이천십삼 년에 함께 동거하였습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벤자민은 엠버를 밀치고 때리기 시작했고 결국 이천십칠 년 그는 크리스마스 이브에 자신을 목졸라 죽이려고 했다는 엠버의 증언으로 가정폭력 혐의와 중범 폭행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씨엔엔에 따르면 엠버는 벤자민이 자신의 휴대폰에서 다른 남자와의 문자를 발견한 후 공격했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벤자민은 새로운 여인과 함께 동거를 시작합니다. 다큐멘터리에서 제이미라고 소개된 그녀는 그가 아무런 이유 없이 자신을 내동댕이 쳤고 공격했다고 말했습니다. 당시에는 경찰에 신고하지는 않았지만 제이미는 그의 행동을 이해할 수 없었다라고 합니다. 약 일 년 후 제이미는 벤자민에게 접근금지 명령을 신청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벤자민은 화가 났고 결국 이천십구 년 구월 십육일에 그녀의 아파트에서 그녀를 공격했습니다. 그리고 약 이 주 동안 감금하여 그녀의 머리카락을 자르고 반복적으로 신체적 폭행을 가-, 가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에서 입수한 라스베가스 경찰 보고서에 따르면 그녀는 갈비뼈 일곱 개가 부러지고 두 눈에 멍이 들었고 케이블 타이와 테이프로 묶여 부상을 입었습니다. 제이미는 벤자민에게 음식과 물이 필요하다고 설득해 식료품점과 주유소에서 그가 한 눈을 판 사이 탈출하였습니다.
벤자민은 일 급 납치를 포함한 다섯 건의 중범죄로 기소되었지만 제이미가 그에 대한 증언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경찰을 매우 불리한 상황에 빠뜨렸습니다. 경찰은 벤자민에게 이천십칠 년 엠버에 대한 가정폭력 사건과 이천십구 년 제이미에 대한 기소를 해결하기 위해 변론 협상을 제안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일일 변론 협상을 체결하여 벤자민은 가정폭력과 관련한 중범죄 폭행 혐의 한 건과 경범죄 폭행 한 건에 대해 유죄를 인정하였습니다. 그는 최대 삼십 개월의 주립 교도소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러나 벤자민이 재판을 기다리며 감옥에 갇힌 칠백이십구 일이 되었고 이는 약 이 년으로 그는 석방될 조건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결국 네바다 주립교도소로 이감되는 날에 풀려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감옥에서 석방된 후 벤자민은 부모님 집 근처 오리건주 그랜츠 패스로 이사하였습니다. 그는 코레벳 바앤그릴이라는 곳에서 바텐더로 일하기 시작했고 저스틴 시멘스를 만나게 됩니다. 그녀는 그녀의, 그의 첫인상에 대해 그저 착한 사람이었다고 묘사했습니다. 저스틴은 라스베가스에서 벤자민의 범죄 이력을 발견한 후 그를 코레벳 바앤 그릴의 매니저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이로 인해 벤자민은 해고되었습니다. 그는 캐년 그릭 선술집이라는 곳에서 직장을 얻었지만 여전히 해고된 것에 대한 화가 나 있었습니다. 벤자민은 그녀를 스토킹하기 시작하였고 셰인 웨이 이천백 블록에 있는 저스틴의 집에 침입해 신체적 학대와 고문을 가했습니다. 그는, 그녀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사일 오후 여섯 시 사십육 분 약 삼 일간 감금되었고 일월 이십사일에 가까스로 친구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었습니다. 저스틴은 또 다른 직장인 허브 레스토랑의 상사 베버리 파크 마커에게 전화해 심각한 연쇄상구균 인후염이 있어 응급실에 가야 한다라고 말하며 갑작스럽게 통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날은 저스틴의 근무가 없는 날이었고 베벌리는 무언가 잘못, 잘못되었다는 것을 인지하여 세 번이나 전화를 다시 걸었지만 응답은 없었습니다. 베벌리는 딸 엔젤라 밀러에게 연락해 저스틴에게 무슨 일이 있는지 확인해 달라고 부탁합니다. 엔젤라는 저스틴의 집에 빨-, 재빨리 도착했고 도움을 요청하는 그녀의 비명과 둔탁한 소리를 듣게 됩니다.
엔젤라는 오후 여섯 시 오십이 분 구일일에 신고를 합니다. 그녀는 집 문 중 하나로 들어가려고 했지만 문이 잠겨 있어 집 옆으로 달려갔습니다. 차고문이 열려 있었고 벤자민이 그의 진한 파란색 이천십팔 년형 닛산 센트라 옆에 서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벤자민은 엔젤라에게 저스틴이 심장마비를 겪고 있다고 말했고 그녀를 병원으로 데려가자고 했습니다. 엔젤라는 급히 집 안으로 들어갔지만 벤자민이 따라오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돌아선 순간 그는 그의 차에 올라타 떠나버렸습니다. 다행히 엔젤라는 벤자민의 차량 번호판을 기억하고 이를 구일일에 알렸습니다. 엔젤라는 저스틴의 얼굴을 아래로 하고 누워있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녀는 머리 부상으로 피를 흘리고 있었으며 목에는 밧줄이 감겨 있었습니다. 저스틴은 바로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다행히 목숨을 건졌습니다. 다큐멘터리 시리즈에서 저스틴은 자신이 외상성 뇌 손상을 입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다시 걷는 법을 배워야 했습니다. 그녀는 매우 힘든 시간이었어요. 살아있어서 정말 운이 좋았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경찰서장은 이것은 매우 심각한 사건이며 한 사람이, 한 사람에 대한 잔혹한 폭행으로 우리는 매우 심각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가해자를 잡을 때까지 쉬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경찰은 벤자민을 체포하기 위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육일에 대규모 수색을 시작하였습니다. 경찰은 벤자민이 울프크렉의 써니밸리 로드 천삼백 번지에 있는 집에 거주한다는 제보를 받게 됩니다. 이는 그랜트 패스에서 북쪽으로 약 십육 마일 떨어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이 집은 티나 마리 존슨이라는 육십팔 세 여성의 소유였습니다. 경찰은 수색영장을 기다리는 동안 티나의 집 주변에서 주둔하면서 눈에 띄지 않게 조심히 그들을 관찰하였습니다. 벤자민은 티나의 집 주변을 그녀의 개와 함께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개가 경찰의 존재를 눈치채고 이들에게 달려왔습니다. 무언가 이상함을 감지한 벤자민은 쌍안경을 들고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티나는 이천삼 년형 미쓰비시 이클립스를, 벤자민은 이천팔 년형 닛산 센트라를 타고, 타고 떠났습니다. 약 한 시간 후 그들은 함께 이클립스를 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때 갑자기 벤자민은 숲을 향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은 탐지견을 이용해 그의 냄새를 추적하며 그를 쫓았습니다.
탐지견은 약 칠백육십 피트 떨어진 티나의 이웃인 칠십구 세 리처드 리바론, 육십사 세 도널드라는 남자의 집에서 멈췄습니다. 경찰은 리처드, 도널드와 이야기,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의심될 만한 징후를 찾지 못했습니다. 경찰은 티나의 집으로 돌아와 수색을 했습니다. 경찰은 벤자민의 지갑에, 지갑이 들어있는 가방과 많은 현금, 그리고 그가 도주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다른 물품을 발견했습니다. 핸드폰을 포함한 여러 전자기기가 알루미늄 호일에 싸여 발견되었습니다. 티나 마리 존스는 경찰서로 연행되었고 그녀의 휴대폰에는 마을을 떠나 휴대폰 전원을 끄겠다라는 메시지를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벤자민의 휴대폰에는 데이트 웹사이트로 연결되는 웹 브라우저가 열려 있었는데 아마도 그는 온라인 데이트 앱을 사용하여 탈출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이나 잠재적인 피해자가 될 수 있는 사람에게 연락했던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녀는 경찰에게 벤자민을 교회에서 알게 되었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돕고 싶었을 뿐이다 라고 진술했습니다. 그녀는 이후 수색 중 기소 방해 혐의로 일 개월의 징역형을, 징역형과 삼 년의 보호관찰을 선고받았습니다. 경찰은 녹음된 신고 전화의 메시지를 검토하던 중 벤자민이 오전 여섯 시 사십팔 분에 택시 회사에 전화했던 것을 발견합니다. 택시 운전사는 그날 한 남자가 써니밸리 룹 로드에서 그랜스 패스의 트리 리버 메디컬 센터까지 태워달라고 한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이때 전화 발신자 아이디는 리처드 배런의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리처드 배런에게 전화했지만 그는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오전 여덟 시 십오 분에 그의 집에 들렸고 아무런 응답이 없었습니다. 두 시간 후 경찰이 집에 들어가서 리처드와 도널드가 거실에서 사망한 것을 발견합니다. 두 남자 모두 둔기로 인한 타격으로 사망했습니다. 경찰은 월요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이후 화요일 오전 일곱 시 십 분 이전에 살해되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추정하였습니다. 남자들이 목재 펠렛으로 뒤덮여 있었고 집안에는 강한 가스 냄새가 났고 난로가 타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리처드와 도널드, 벤자민 사이에는 알려진 연관성은 없지만 자발적이든 비자발적이든 벤자민에게 도움을 주었다고 추정했습니다. 그들은 리처드의 작은 흰색 개가 실종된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경찰은 벤자민이 개를 데려갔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고 곧 저스틴의 집에서 세 블럭 떨어진 교차로에서 리처드의 개를 산책시키는 모습이 담겨있는 벤자민의 영상을 확보합니다. 경찰은 벤자민이 목격된 곳에서 가까운 저스틴의 집을 먼저 수색하였지만 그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 순간 탐지견이 집 아래의 지하실에 주목하였고 숨어있는 벤자민을 발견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일 경찰과 벤자민이 수시간 동안 대치했고 그러던 중 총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삼십육 세의 벤자민 포스트는 사십오 구경 권총으로 자살했고 바로 병원에 이송되었지만 몇 시간 후 병원에서 사망하였습니다. 리처드의 개는 근처에서 발견되었고 부상은 없었습니다. 벤자민 사건은 여전히 많은 미스테리가 남아있습니다. 일단 리처드와 도널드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 수 없다는 점입니다. 개인적으로 그들은 잊혀진 희생자인 것 같습니다. 두 남자에 대해 알려진 것이 많지 않고 그들이 도움을 주었, 주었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또 다른 점은 벤자민이 정신건강 이상을 앓고 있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의 가족 구성원은 그의 갑작스러운 행동 변화를 언급하였고 피해자 중 한 명은 그가 자신의 집에, 집 안에 카메라를 설치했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전자레인지에 카메라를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점을 보아 벤자민은 편집증이 있다고 추정됩니다. 물론 정신건강에 이상이 있다고 해도 절대로 그가 저지른 범죄가 가볍게 여겨져서는 안 되며 합당한 처벌을 받지 않고 죽음으로 도망쳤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